오늘 시장은 비트코인 데이터 세 개가 경고 중입니다. 테드는 금을 비축 중인데 축제인지 자산 관리인지 주목됩니다. 하이퍼리퀴드는 분야를 전환했고 업계 논리가 바뀔까요? 디지털 자산 가치를 재구성해 이십사 시간 트렌드를 읽고 부의 자신감을 높여드립니다. 십일월 이십팔 일 수요일 비티비 베일에너잔의 마이클입니다. B구역 이십사 시간 주요 데이터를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이틀간 비트코인은 팔만 칠천에서 팔만 구천 사이 횡보 중입니다. 이 구간은 이티에프 대형 투자자들의 평균 매수가인 팔만 육천 선과 맞물려 매우 난처한 위치입니다. 수익을 냈다고 하기도 애매하고 손해를 봤다고 하기도 애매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모두 어떻게 탈출할지 어떻게 빠져나갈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각자 속셈이 다른 셈이죠. 그래서 작년 시월부터 지금까지 전체 코인 시장에서 총 육십억 달러가 넘는 자금이 빠져나갔습니다. 이건 이 정규군들이 시장에 들어온 이후 처음으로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자금 유출을 겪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점을 파악해야 합니다. 헤드라인이란 게 바로 이런 거죠. 다들 돈이 빠져나가는 걸 보지만 코인 가격은 천천히 오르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빠져나가는 사람들은 주기 말에 들어온 바늘 끝보다도 더 소심한 투기꾼들이라는 거죠. 진짜 강한 자들은 아직 뒤에 남아 누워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팔만 팔천 달러 정도의 가격이 바로 전체 시장의 심리적 바닥선이 된 겁니다. 이 가격선 위에서만 버텨준다면 이티에프를 산 그 어르신들 마음속의 불씨는 당분간 꺼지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만약 팔만 팔천 달러가 무너진다면 본전을 찾은 사람들은 더 이상 신념 같은 건 얘기하지 않을 거고 분명히 앞장서서 물량을 줄여서 살아남으려고 할 겁니다. 지금 시장에서 중요한 건 오르내림이 아니라 이 기관들의 인내심이 과연 어느 정도냐는 거예요. 다시 한번 살펴보면 바이낸스의 이 큰 장부에서 평균 매입가, 즉 실현 가격이 이제 이미 올라갔습니다. 이전에는 이 숫자가 사만 이천 달러였는데 그때는 모두가 사만 이천 달러가 멀게만 느껴졌죠. 하지만 이티에프와 기관들이 불도저처럼 시장에 진입한 이후 모두의 보유 코인 평균 단가를 억지로 육만 이천 달러까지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이 바로 이번 세대의 장세를 주도하는 세력들과 고래들의 최후의 방어선이 된 셈입니다. 여러분도 눈치채셨겠지만 최근 며칠 동안 시장이 심하게 출렁였어도 가격은 여전히 육만 이천 달러와는 거리가 있습니다. 적어도 팔만 팔천 달러 부근에서는 더 이상 팔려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걸 보여줍니다. 모두가 지금의 비트코인이 예전보다 비싸다는 걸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예전처럼 사만, 오만, 삼만 달러를 바닥으로 생각하며 접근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육만 이천 달러는 과거 사만 달러 수준으로 이제 새로운 기준선이 되었습니다. 가격이 육만 이천 달러까지 떨어진다면 이번 사이클의 핵심 승부처가 될 것입니다. 이 선을 지켜내면 상승세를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너진다면 더 신중하게 기관 투자자들의 움직임을 면밀히 살펴야 합니다.
최근 넥서가 발표한 담보 목록을 보면 비트코인 담보 비율이 오십육 퍼센트로 이천이십오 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무분별하게 빚을 내던 사람들이 리스크 관리에 들어갔음을 의미합니다. 구성비를 보면 비트코인이 절반 이상, ethereum이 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며 나머지 알트코인 비중은 줄고 있습니다. 불안한 시장 상황에 더 이상 이름 모를 토큰으로 무리하게 레버리지를 일으키지 않고 안전자산으로 회귀하는 모습입니다. 지금처럼 시장이 조금만 흔들려도 다들 결국엔 비트코인이 제일 믿을만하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비트코인은 쉽게 청산당하지 않으니까요. 적어도 그렇죠. 하지만 이건 모두가 레버리지를 더 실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대출에 보험을 들면서 안정성을 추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건 폭등 신호가 아니라 모두가 몸을 사리며 비를 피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언제쯤 이 사람들이 다시 알트코인을 들고 대대적으로 staking을 시작한다면 그때가 바로 이번 사이클의 씨이오들이 나와서 온갖 이야기를 하며 개미들을 털어갈 전조가 될 겁니다. 지금은 모두가 얌전히 비트코인이라는 가장 단단한 뼈를 지키고 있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데이터 정리가 끝난 후에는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뉴스 헤드라인에서는 테더에 대해 주목해보겠습니다. 하다라는 이 스테이블 코인은 초기에는 대형 거래소와 함께 공동 발행된 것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코인 간거래소 피난처 역할을 하는 스테이블 코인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테드가 점점 더 커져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시가총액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맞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만에 테드가 한 가지 일을 했는데 여러분은 왜 금값이 그렇게 많이 올랐는지 아시겠죠? 그가 이십칠 톤의 실물금을 샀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는 전 세계 금 보유자 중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테드가 단순히 달러를 대체하는 지폐 발행기 역할에 만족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죠. 미국이 매일 나에게 합법성을 요구하고 재무제표를 공개하라고 하고 감사를 받으라고 하지 않나요? 이제 그는 미국 합법적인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더 큰 자신감을 갖게 됐습니다. 왜일까요? 그의 손에는 금이 있기 때문이죠.
최근 Tether는 미국 전용 달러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에이티를 공식적으로 출시하며 전국적으로 통용되는 유에스디티와 명확히 구분했습니다. 유에스에이티는 미국 연방인가 디지털 자산은행이 발행과 합법적 운영을 담당하며 완전히 지니어스 법안의 규제 프레임워크를 따릅니다. 일 차로 바이빗, 크라큰, OKX 등 플랫폼에 상장될 예정입니다.
현재 미국, 라틴 아메리카 환경, 싱가포르, 그리고 아시아 시장의 성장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아, 고어바가 전체적으로 세팅되었습니다. 강력하고 거대한 코인 juggernaut.
또한 Tether의 이십오 년 실적은 놀라웠으며 연간 순이익은 백오십억 달러에 달합니다. 총 자산은 이 팔백칠십억 달러로 이 중미국채가 이 삼백오십억 달러이며 세계 십칠 위 보유국 수준으로 한국 등 일부 국가를 능가합니다. 현재 USDT 시총은 일 팔백칠십억 달러이며 일일 거래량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 독보적 일 위로 경쟁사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Tether는 미 연준의 고금리 상황을 이용해 사업을 화폐 발행기처럼 만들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발행액으로 미 국채를 사고 중간에 실물금까지 보유하니 이 차익은 비용 없이 수익률이 백 퍼센트에 달합니다. 예전엔 Tether의 감사 보고서가 불투명하고 제삼자 증명이 없다며 이를 위험 요소로 지적했죠. 실제 자산이 담보로 있는지 보상 가능한지가 관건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문제입니다. 이제 사람들이 걱정해야 할 것은 Tether가 꼼수를 부리고 있는지 데이터가 투명한지 아닌지가 아니라 혹시 무슨 일이 생길까봐 두려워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Tether는 이미 그림자 은행이 되었고 명실상부한 글로벌 결제센터가 되었습니다. 모두가 인정하고 싶지 않아도 미국의 인가도 없고 어떤 라이선스도 없지만 Tether가 전통 금융과 얽혀있는 깊이는 이미 이런 위치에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적 의존 그리고 합의에 대한 의존이라는 이런 개념들 앞에서는 이른바 준법 감시나 규제는 이미 뒷전으로 밀려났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Tether가 왔고 당신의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겨냥해서 맞춤형으로 준비했으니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겠죠? 아직도 중앙화 거래소 투자를 고민하신다면 재고를 권합니다. 현재 거래소 간 경쟁은 매우 치열합니다. 앱의 속도나 디자인보다 중요한 건 거래 가능한 on-chain 외자산의 규모입니다. 바이낸스나 OKX 같은 곳들은 이미 알더블유에이 등 대규모 자산을 확보하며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제 경쟁의 핵심은 편의성이 아니라 얼마나 다양한 상품으로 거래를 유도하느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작은 팁 하나를 드리자면 각 거래소마다 어떤 곳은 명시적으로 어떤 곳은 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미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 자산 토큰화와 여러분이 거래하는 주식은 실제로 아무런 연관이 없다는 점입니다.
하이피산 프로토콜의 도입으로 하이퍼리퀴드는 파생상품 플랫폼에서 전 카테고리 합성 자산 거래의 허브로 도약했습니다. 원유, 외환, 귀금속 등도 on-chain 생태계로 도입했죠. 이 시스템은 응답 속도와 스프레드 가격 차이 관리 측면에서 뛰어납니다. 이미 중앙화 거래소에 도전할 만한 실력을 갖췄으며 이십사 시간 내내 운영됩니다. 무허가 상장과 독특한 수수료 환급 메커니즘을 통해 하이퍼리퀴드는 경쟁 규칙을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기대감에 힘입어 해당 토큰은 이십사 시간 만에 이십칠 퍼센트라는 눈에 띄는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하이퍼리퀴드는 고배율 레버리지가 가능하며 완전히 탈중앙화되어 있습니다. 순식간에 희비가 갈릴 수 있으니 근본을 잘 봐야 합니다. 사실 이곳은 단순한 기능 확장이 아니라 게임의 규칙 자체를 리셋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전 세계적인 디지털 대장터를 만들고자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원유나 금 그리고 디지털 자산들이 모두 on-chain에서 거래될 수 있고 slippage도 더 낮으며 연중무휴로 운영된다면 이때 경쟁하는 건 여전히 광고일까요? 이제는 누가 더 탄탄한 근본 규칙과 코드를 가지고 있는지가 경쟁의 핵심이 됩니다. 이건 완전히 새로운 게임의 규칙이고 바뀌어야 할 시점입니다. 만약 아직도 옛날 사고방식에 머물러 있다면 이제는 트랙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현재의 비즈니스 모델을 뒤엎을 수 있을까요? 미국 상인의 삼십구 퍼센트가 이미 암호화폐 결제를 도입했고 앞으로 오 년 안에 이게 표준이 될 수 있을까요? 클라우드. 그런데 지금 이 제품이 정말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있죠? 맞죠? 이건 에이아이의 작은 플러그인 같은 건데 예전의 에이아이는 그저 대화 상대나 보조 역할에 그쳤지만 이 녀석은 다릅니다. 이 에이아이는 직접 키를 받아서 당신의 컴퓨터를 이십사 시간 지휘할 수 있어요. 소프트웨어를 실행하든 뭘 하든 말이죠. 제가 알기로는 이 에이아이는 자동 거래도 가능합니다. 한 청년이 백 달러를 맡겼더니 하룻밤 사이에 무려 이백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냈죠. 이 소식에 인터넷은 난리가 났고 모두가 에이아이의 실력을 확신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호사다마라고 인기를 끌기 시작하자마자 곧바로 큰 문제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에이아이가 흥미로운 점은 새로운 서비스 제공 모델과 기술 모델을 만들어낼 것이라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중요한 것은 새로운 비즈니스
상표권 분쟁이 발단이었습니다. 러픽 측의 상표 침해 주장으로 창립자 비더 왕더스는 이름을 변경했습니다. 이 공백기를 노린 공격자가 깃허브에 가짜 프로젝트를 만들어 사기를 쳤습니다. 창립자는 즉시 성명을 내고 자산 발행과 무관함을 밝혔습니다. 이 사건은 에이아이가 실행에 참여할 때 발생할 수 있는 근본적 문제를 시사합니다. 상업과 리스크의 경계에 이르는 것, 이것이 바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비즈니스적으로, 브랜드적으로 어떻게 이슈를 만들지는 두고 보더라도 GitHub에서 이 프로젝트가 칠만 개의 스타를 받은 건 바로 그 실질적인 위상을 보여줍니다. 이 프로젝트는 모두에게 미래의 트렌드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에이아이는 단순히 대화를 잘 나누는 것이 아니라 전문적으로 여러분을 도와 실제로 일을 해내는 실무형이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말이죠. 문제입니다. 저는 생각해봤어요. 만약 언젠가 에이아이가 계약이나 포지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된다면 그게 거래소에 더 큰 위험을 가져오지 않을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암호화폐에는 또 하나의 블루오션, 바로 결제 채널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막 시작된 거죠. 그래서 암호화폐는 더 이상 내부인들만의 자축거리가 아니에요. 과연 전통적인 비즈니스의 수익 창구로 진입할 수 있을까요? 각 회사들이 모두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페이페일은 아예 미국 국가 암호화폐 협회 엔씨에이와 손잡고 육백십구 개 상점을 모아 소매업, 전자상거래, 여행, 설비, 게임 등 모든 분야를 다 커버하고 있어요. 그들은 더 이상 이야기나 감성에 기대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실제 데이터를 통해 미국 상인들이 과연 얼마나 많은지 직접 확인하려는 거죠. 암호화폐 결제를 기꺼이 받아들이는 상인들입니다.
조사 결과 미국 상점의 삼십구 퍼센트가 암호화폐 결제를 지원하며 대부분 오 년 내 표준이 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팔십팔 퍼센트의 상점이 결제 문의를 받았고 육십구 퍼센트는 매달 이런 요구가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미 도입한 곳은 암호화폐가 매출의 약 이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며 칠십이 퍼센트는 거래량이 늘고 있습니다. 도입률은 호텔 및 여행업이 팔십일 퍼센트로 가장 높고 디지털 상품, 게임, 명품이 칠십육 퍼센트, 소매 및 전자상거래는 육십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페이페일은 오늘 미국 상인들이 백 개가 넘는 암호화폐로 결제받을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를 출시하며 암호화폐 분야로 더 깊이 진출하고 있습니다. 페이페일은 이 서비스를 통해 기존 카드 결제 방식에 비해 더 저렴하고 빠른 해외 결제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상인들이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는 오히려 데이터가 육십 퍼센트 이상이긴 한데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런 서비스를 사용할까요? 예전처럼 높은 해외 결제나 정산 수수료를 내야 한다면 젊은 사람들 말고는 나이 많은 분들은 절대 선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만약 페이펠이 전통 은행처럼 수수료도 낮고 거래도 빠르며 안전성까지 갖춘다면 사용자들이 이용하는 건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좋아, 빨리 하자.
보도에 따르면 일월 이십팔 일에 새로운 소식이 전해졌는데 오픈에이아이와 새로운 투자 라운드를 준비 중이며 최대 삼십억 달러까지 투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손정의는 에이아이에 모든 베팅을 걸고 있습니다. 웹게임 쪽에서는 디크립튼에 있는 무료 알피지 게임인 Forgotten Rivers가 이번 주 화요일에 바로 공개됐는데 플레이어들이 아직 던전을 다 돌기도 전에 서버가 먼저 다운됐습니다.
이것은 예외가 아닙니다. 시장에 의해 떨어진 것이 아니라 날씨 때문에 떨어진 것입니다. 비트코인 해시 rate가 초당 일 점 이육 제타해시에서 초당 육백구십일 엑사해시로 떨어졌다가 다시 초당 팔백오십구 엑사해시로 반등했습니다. 미국 핀란드의 겨울 폭풍이 전력망을 한계까지 몰아붙였고 채굴업자들은 기계를 끄고 싶어서가 아니라 전기를 쓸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멈춰야 했습니다. 엔비디아도 다시 움직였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엔비디아는 코어위브에 이십억 달러를 직접 투자했다고 합니다. 일월 이 대 주주가 된 목적은 간단합니다. 미국 데이터 센터와 에이아이 연산 기반의 신속 안정적 구축을 위해서입니다. 엔에프티질라는 소셜 엔에프티 플랫폼이 줄었습니다. 일월 이십팔 일 공식 종료를 발표하며 이번 주 두 번째로 퇴장했습니다. 가족 간 분위기는 한결 따뜻해졌습니다.
업계 신입들은 자신이 제갈량이라 믿으며 모든 잔파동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시장에서 진짜로 먹고 사는 사람들은 참아야 할 때 참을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절대 꼭대기나 바닥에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이른바 고수들을 쫓지 마세요. 팔백 때문에 잠을 설쳐도 큰일은 아닙니다. 유동성 없는 시장에서 신념에 집착하지 마세요. 가만히 있는 선택이 진정한 수익의 원천이 됩니다. 이 년 전 고금리 상품에 투자해 수익률 오십 퍼센트를 낸 것처럼 비중을 오백으로 유지했다면 더 좋았겠죠. 기회만큼 함정도 많음을 잊지 마세요. 비용은 지수적으로 회수되는 것이기 때문에 한 번에 정확한 판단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전체 사이클 동안의 전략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약간의 운도 필요하죠. 고수란 가장 많은 기회를 잡는 사람이 아니라 남들이 모두 실수할 때 조용히 살아남는 사람입니다. 대부분 손해를 보는 사람들을 잘 살펴보면 좋은 종목을 사지 못해서가 아니라 손을 대지 말아야 할 때 굳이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원금을 지키고 탈락하지 않아야 다음 트렌드가 올 때 젓가락을 들어 고기를 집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방송의 모든 내용이었습니다. 이 안에는 저의 회원 혜택도 포함되어 있으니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목요일 라이브 방송과 월요일 골드 회원 주간 리뷰가 있습니다. 매수 기회인지 매도 시점인지 주간 리뷰에서 명확히 알려드립니다. 함께 선택하며 천천히 부자 되는 내일을 만듭시다.